듣고 끝까지 그 나쁜 길을 가지 않도록 해달라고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주여하고 기도합시다. 주여, 나는 우리와 선전을 전도 노도도 나는 내 어두 너로 내 선전을 전을 선전하고 나는 너도 내려지 내 선전을 전을 전어도 나는 너로 진다 선전을 도대신다 나는 우리와 진다 선전을 내려 진다 나는 너로 진다 선전을 나는 오셔주시는 나는 선전 나는 나는 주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목이 굳은 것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제발 듣게 하여 주소서. 문둥병이 이르지 않게 하시고 우리로 이 나라를 살린 데 사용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기도입니다. 위틴즈 페스티벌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차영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좀 기도하는데 오늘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차영희 선교사님하고는 그 중국 아이들이.